시청하는 순간 죽거나 실종되는 미스터리한 비디오가 있습니다. 그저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목숨을 잃거나 흔적 없이 사라진대요. 만약 당신 손에 이 비디오가 있다면 선택지는 넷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첫째, 안 보고 짱 박아두기. 둘째, 버리든지 혹은 파괴하기. 셋째, 궁금해서 못 참을 것 같으면 차라리 시각을 포기하기. 마지막으로 즐감하기. 하지만 위 네 가지 사항을 초월하는 미친놈도 있었는데요. 그는 이 비디오를 혼자서만 몰래 감상하다가 방송국에 들고 와서 생방으로 송출했어요. 돼질 거면 지 혼자 돼지던가 마치 다같이 죽자며 우물에다 농약을 푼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방송국 동료의 죽음이라는 비밀에 쌓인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주인공 실바는 줄리아나와 기묘하게 죽은 동료의 집을 방문하여 그의 죽음에 얽힌 비밀을 파헤치는 과정을 따라갑니다. 베테랑 리포터 발터 마틴스가 방송 중 사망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모든 사람을 경악시켰죠. 발터는 수상한 테이프를 본 후 이상 행동을 보였어요. 이 테이프에는 마치 초자연적인 능력이 있는 것 같았죠. 동료 기자 줄리아나는 발터의 죽음과 테이프 사이에 연결고리를 찾기 위해 진실을 추적해요. 하지만 그녀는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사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제 발터의 죽음을 조사하고 그의 죽음과 연결된 테이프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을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실바는 방송국 채널8의 TV 다큐 프로그램 텔레포럼에서 카메라맨으로 일했습니다. 그는 섬세한 촬영 감각과 뛰어난 포착 능력으로 프로그램 제작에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프로그램이 폐지됐어요. 발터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채널8에 큰 충격을 안겨줬어요. 특히 최근 채널8에 채용된 신입 카메라맨 실바에게는 일자리 유지를 위태롭게 하여 백수 새끼를 챙겨 먹게 생겼어요. 하지만 줄리아나가 함께 취재하러 가자고 요청합니다. 줄리아나는 채널8의 기자이자 실바의 동료였고 직장 선배였어요. 그녀는 동료 발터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그의 미망인을 인터뷰하기로 결심했죠. 발터는 생방송 중 사망했으며 그의 죽음 직전에 공개하려던 수상한 테이프가 기술적 문제로 소실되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줄리아나는 이 테이프가 발터의 죽음과 관련이 있다고 믿으며 실바와 함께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는 이 사건이 분명 떡상각이라는 촉이 왔거든요. 그들은 발터 마틴스의 미망인 아드리아나가 사는 608호 앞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여러 번 두드린 후 아드리아나가 모습을 보였습니다. 남편과 갑작스러운 사별로 슬픔에 잠겨있던 아드리아나는 낯선 방문객들에게 망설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줄리아나는 발터에 대한 특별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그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왔다며 예의 바르게 구라쳐요. 신참 실바는 뻔뻔하게 구라치는 줄리아나가 소름 돋았죠. 방송국 놈들은 짬밥 차면 다 구라쟁이가 될 수 있겠다는 편견이 생겨요. 줄리아나와 실바는 집안으로 들어온데 성공합니다. 아드리아나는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 커피를 끓이며 줄리아나는 실바에게 집안 구석구석을 카메라로 찍으라고 명령해요. 실바는 주인에게 허락받지 않고 함부로 촬영하는 건 예의가 아님을 알았어요. 하지만 들키기 전에 빨리 찍어버리면 괜찮을 거로 생각했죠. 어느 정도 둘러보았을 때 아드리아나는 커피를 내어옵니다. 집안에서 흥미로운 것을 발견한 줄리아나는 아드리아나에게 그것들에 대해 질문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생각은 해보셨나요? 자, 이제 촬영할 거냐 그거예요. 인터뷰할 거냐고? 좋아요. 곧 시작하겠습니다. 그 의자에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죠. 자, 실바. 자, 제가 주인공인데 이름이 실바예요. 자, 제가 카메라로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갑작스러운 촬영 상황에 어떤 사람이라도 당황하거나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망인은 예상과 달리 덤덤한 자세로 촬영에 임했습니다. 좋아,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최근 갑작스럽게 우리 곁을 떠난 발터 마틴스의 부인 아드리아나 마틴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임에도 아드리아나는 인터뷰 요청에 응해주었습니다. 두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집에 다 드러나 있어. 왜 갑자기 반말이야? 자, 뭐에 대해서 물어볼까요? 자, 뭐에 대해서 물어봐야 되는데, 자, 먼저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자, 뭔가 좀, 자, 요 사진에 대해서 물어볼까요? 요 사진? 그냥 자연스럽게 인터뷰하는 거니까. 자, 여기 선반에 사진이 왜 이렇게 흐릿하죠? 자, 거실에 참 특이한 사진을 걸어두셨는데요. 아, 우리 둘이서 함께 찍은 첫 사진이죠. 아, 첫 사진인데 저렇게 흐리게 찍은 거야? 자, 일단은 분위기를 띄웠어요. 자, 이번에는 자, VCR 저게 되게 비싼데 저거 한번 물어보자. 자, 왜 이렇게 비싼 걸 샀어요? 자, 새로운 VCR을 들여놓은 것 같네요. 줄리아나는 VCR에 대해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아드리아나는 잠시 침묵한 후 다른 질문으로 화제를 전하네요. 네? 물론이죠. 원하시는 대로 하죠. 자, 이거 그러면은 텔레비전에 대해서 물어보자요. 줄리아나는 텔레비전의 이상함을 지적하며 질문을 던집니다. 질문을 들은 아드리아나는 갑자기 정전이 있었던 날을 언급했죠. 남편이 방송에 나왔던 바로 그날 무시무시한 번개가 휘몰아쳤고 그 이후로 텔레비전은 고장이 났다고 합니다. 답변을 들은 줄리아나는 또 다른 의문점을 물어보기로 해요. 자, 자격증과 뭐 이런 거 여러 가지인데, 저 현관 위에 부적은 왜 붙여놨을까요? 자, 뭔가 미신 사이비 같은 걸 좋아하나? 자, 현관 위에 부적을 왜 붙였어? 발타가 혹시 미신을 믿거나 했던가요? 자, 저거 부적 왜 붙였어요? 아니요, 절대로 종교를 믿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럼 저 현관 위에 있는 부적은 부인 건가요? 아니요. 뭐야? 왜 붙였어 저런 걸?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니요. 뭐 <laughs> 다 노답인데? <laughs> 미안하지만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네요. 아니, 안 돼, 안 돼. 야, 인터뷰 중단하면 안 되지. 물론이죠. 마틴스 부인 이미 자료를 충분히 모았어요. 자료 충분히 모은 거 맞아? 평소와는 너무 달랐어요. 잔뜩 긴장했었죠? 설마 그럴 거라고는. 뭔가 할 말이 있나봐. 남편에 대해서 뭔가 할 말이 있나봐. 남편이 평소와 달랐대? 자, 그건 아무도 예상 못했던 일이었어요. 마틴스 부인. 저도 발터가 총을 들었다니 아직 믿기질 않았어요. 발터가 총 들고 자기한테 쐈나봐. 총? 총이라고요? 무슨 총? 발터는 총 같은 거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뭐야, 왜 말이 틀려?
세 사람은 발터의 죽음에 관해 이야기를 하던 중 발터의 죽음에 대한 기억이 일치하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잠깐 침묵하던 아드리아나는 발터가 어딘가에서 가져온 수상한 테이프에 대해 언급했어요. 테이프를 접한 발터는 이전과는 다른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고 그가 동료에게 건넨 복사본은 소실되었지만 아드리아나는 그 원본을 비밀리에 간직하고 있었죠. 줄리아나와 실바가 그 테이프를 찾고 있다는 것을 알아챈 아드리아나는 결국 그들에게 테이프를 넘겨줍니다. 테이프를 손에 넣은 줄리아나는 흥분으로 가득 찼어요. 그녀는 실바에게 자신이 테이프를 재생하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으라고 지시합니다. 저주받은 테이프의 재생 장면이 공개된다면 그것이 떡상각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실바는 까라면 까는 신참이기에 줄리아나의 요구에 따라 테이프 녹화를 시작해요. 자, 테이프를 지금 멍 때리고 보고 있는데 와, 이거 뒤통수 보세요. 이게 찍는 사람도 무섭겠다. 좋아, 시작해볼까? 자, 한번 봅시다. 자, 재생 누른다. 자, 시작. 야, 근데 니 혼자 보는 거야? 야, 나도 좀 같이 보면 안 되겠니? 저건 무슨 장소지? 야, 그러니까 같이 좀 보면 안 될까? 네가 뒤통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안 보이잖아. 영상은 무너진 복도가 있는 건물 안으로 누군가가 들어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마치 다른 차원이나 세계로 가는 통로처럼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죠. 그곳에서 이상한 속삭임이 들려오며 주문을 외우는 듯한 음성이 공간을 메웁니다. 순간 테이프 속 인물의 모습이 잠깐 포착되고 갑작스럽게 영상은 종료됩니다. 줄리아나는 화면 앞에서 굳어버린 채 움직이지 않아요. 실바가 그녀의 안부를 묻지만 줄리아나는 무언의 침묵만을 지켰죠. 그리고 잠시 후 화면은 어둠에 휩싸이고 줄리아나와 실바는 다시 엘리베이터로 돌아옵니다. 그들이 아드리아나와 인터뷰를 위해 건물에 도착하는 장면이었죠. 하지만 두 사람은 아드리아나와의 이전 만남과 테이프 시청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마치 시간의 흐름이 뒤틀린 것처럼 루프에 갇힌 듯한 혼란스러움을 느낍니다. 더욱 혼란스러운 것은 현실 자체가 변화한다는 것 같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줄리아나의 이름은 이전에 줄리아나였던 것이 줄리안나가 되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녀의 외모도 악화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잠을 못 잔 것처럼 깊은 다크서클과 흐트러진 머리카락을 하고 있어요. 외모만 변한 것이 아닙니다. 줄리아나의 태도는 이전과는 다르게 실바에게조차 매우 성급하고 짜증스럽게 말하며 아드리아나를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집안의 개 건파우더도 이상한 행동을 보이며 줄리아나를 꼼꼼하게 지켜보고 그녀의 눈을 한시도 떼지 않습니다. 마치 그녀에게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듯한 불길한 예감을 풍겼죠. 이전 루프에서 테이프를 본 후 줄리아나에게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줄리아나는 실바의 기억조차 흐릿해진 것 같고 발터를 포함한 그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테이프를 본 후에 발생한 것으로 보여요. 줄리아나는 아드리아나와의 인터뷰에서 발터에 대한 정보를 더 알아내거나 친분을 쌓으려는 의지가 전혀 없었어요. 그녀의 관심사는 오직 테이프뿐이며 원본을 직접 요구할 정도로 목적에만 집중합니다. 결국 테이프를 손에 넣은 줄리아나는 실바에게 밖에 나가 아드리아나와의 인터뷰를 하라고 명령해요. 실바는 단지 카메라맨일 뿐인데도 말이죠. 이는 줄리아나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음을 나타내며 이제 그녀가 원하는 것은 오직 테이프를 보는 것뿐임을 드러낸 거죠. 줄리아나에게 테이프를 맡기고 밖으로 나온 실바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복도를 걸어나갑니다.
쫓겨났어요 지금. 아, 저기 있군. 자, 여기 미망인한테 가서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심호흡을. 자, 심호흡 먼저 한번 하고, 자, 무슨 얘기 하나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건 무슨 냄새지? 담배 냄새는 아닌데. 담배 냄새는 아닌데 뭔가 냄새가 난대요? 아니야, 집중해. 이번만 잘하면. 자, 이건 뭘 골라야 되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겠지만, 근데 뭔가 부인이 기분이, 남편이 죽었으니까 뭔가 부인을 위로해야지. 자, 마틴스 부인 한번 위로하러 가죠. 적어도 그렇게 행동한다고 믿고 싶네. 자, 마틴스 부인. 자, 당신을 위로하러 왔어요. 왜 그러나요? 다 끝났나요? 아직 아닙니다. 줄리아나가 테이프를 보고 있어요. 시간이 비니까 질문을 몇 가지 하고 싶었습니다. 쇼 프로그램으로 쓰려고요? 여자 쪽이 해야 할 질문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 미망인이 뭐라 그러냐면은, 원래 이런 인터뷰 질문은 여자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네가 와서 하고 그래? 지금 이거야. 지금 여자는 지금 비디오 보느라고 지금 미쳤어 지금. 인터뷰도 안 하고 지금 비디오 쳐보고 있어 지금 혼자서. 네, 하지만 아직 테이프를 보는 중이에요. 아, 근데 지금 아직 비디오 테이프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걔가 지금 인터뷰 해야 되는데. 그렇겠지. 언제나 테이프 이야기네요. 테이프 이야기하면 되게 싫어한다? 됐어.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죠. 어쨌든 인터뷰는 하재. 좋아. 당신이 가진 질문에 대해서도 조심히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 내 머리가 깨질 것 같아. 테이프 내용은 물어보지 말죠. 좀 민감해하는 것 같으니까. 인터뷰니까 처음에는 편하게, 자, 어떻게 지내고 계시죠? 이것부터 물어보죠. 처음부터 민감한 얘기하면은 이거 인터뷰가 안 돼요. 아드리아나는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죽기 전까지 테이프에 사로잡혀 방에 틀어박혀 있었다고 해요. 심지어 테이프의 내용은 절대 그녀와 공유하지 않았죠. 실바는 테이프가 중요한 단서라고 말하지만 아드리아나는 줄리아나가 테이프를 보는 이유를 이해할 수 없다고 해요. 특히 줄리아나의 눈빛에서 욕심을 읽은 아드리아나는 그녀의 의도를 의심합니다. 실바는 인터뷰를 계속하려 하지만 아드리아나는 거부하고 화제를 돌리려 합니다. 자꾸 말을 딴 데로 돌리고 있어. 유도신문 하지 마세요. 일단 인터뷰부터 끝냅시다. 아니요, 그렇게는 못해요. 왜? 날 찾아온 건 당신들이에요. 내가 부른 게 아니라고요. 내겐 질문할 권리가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어떻게 된 건지 알겠네요. 위로 올라가고자 하는 마음은 이해해요. 자극적인 뉴스가 주는 매력도 알죠. 당신도 볼 수 있는 거군요. 이 테이프 때문에 나쁜 일만 일어났어요. 이번 일도 전부 마찬가지죠. 자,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자, 이후에 어쨌든 간에 뭐 촬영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자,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계속 해야 하나? 당신이 말하는 이야기라는 것이 정말로 진실을 추구하기 위한 걸까요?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을까?
인터뷰가 진행되면서 아드리아나는 실바의 눈빛에서 그의 진정한 목적과 내면의 탐욕 그리고 욕망을 읽어냅니다. 그녀는 실바에게 오늘의 인터뷰 임무와 그가 추구하는 바에 대해 직접적인 질문을 던져요. 만약 실바의 대답이 솔직하다고 판단되면 아드리아나는 그를 불행한 운명으로부터 구하기 위해 카메라를 창밖으로 던지라고 지시합니다. 놀란 실바는 아드리아나의 제안에 혼란을 느껴요. 그녀의 질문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고민되었죠. 하지만 그의 선택은 루프의 진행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실바가 그녀의 지시를 따라 카메라를 창밖으로 내던진다면 그 순간 루프가 재설정되는 듯한 기이한 현상이 발생해요. 또는 인터뷰가 끝나고 실바가 아파트로 돌아가려고 할 때 시간의 루프가 다시 시작되며 자신이 아파트로 올라가는 계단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계단을 오르는 실바의 발걸음은 무거워집니다. 그는 어느 아파트로 향해야 하는지 함께 온 기자의 이름조차 기억하기 어려웠죠. 건물은 점점 더 음산한 분위기로 가득 차고 고통스러운 울음과 신음이 복도를 메우기 시작해요. 참을 수 없는 악취가 그의 정신을 흐트러뜨리고 생각조차 제대로 할 수 없게 만듭니다. 끔찍한 소리가 들리는 방향으로 복도를 따라 걷던 실바는 갑자기 나타난 엘리베이터 문 앞에 멈춥니다. 문의 작은 창을 통해 내부를 들여다보니 줄리아나를 닮은 여성이 벽에 기대고 있어요. 그녀는 마치 악령에 사로잡힌 듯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죠. 실바는 시선을 돌려 아드리아나 아파트에서 악취가 나는 곳으로 걸어갔죠. 어두운 복도를 카메라 조명만 비추면서 걸어가던 그는 건파우더가 두려워하며 복도에 누워있는 것을 발견해요. 실바의 등골을 서늘하게 하는 공포가 점점 커져만 갑니다. 그는 자신이 왜 여기에 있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없지만 이곳에 머물러야 한다는 강렬한 끌림을 느꼈죠. 그 순간 카메라의 조명이 꺼지고 건파우더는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가며 사라집니다. 건파우더가 사라진 자리에는 한 장의 메모가 떨어져 있어요. 실바는 떨리는 마음으로 메모를 집어들고 내용을 읽어봅니다. 손에 넣었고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했다. 이제 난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과거에 산다. 나는 이상한 사건, 일시적인 사실을 헤쳐나간다. 진실과 거짓은 얼간이의 꿈에 지나지 않아. 메모는 누군가 이걸 읽는다면 부디 건파우더를 혼자 두지 말아줘 라는 간절한 부탁으로 끝납니다. 이 메모는 건파우더를 매우 소중히 여겼던 발터의 마지막 유언처럼 보였죠. 갑작스럽게 사라진 건파우더를 찾아 실바는 아파트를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의 마음은 혼란과 두려움으로 가득하지만 동시에 호기심이 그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지 않았죠. 실바 역시 방송인이었습니다. 어쩌면 그 역시도 발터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랜 수색 끝에 실바는 깜깜하고 넓은 방에 도착해요. 방 안에는 TV가 켜져 있고 화면에는 발터가 죽기 전 마지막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Caros telespectadores, boa noite. Hoje nós teremos uma transmissão especial do nosso programa, possivelmente a minha última.
화면 속 발터는 카메라를 응시하며 이것이 자신의 마지막 방송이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는 시청자들에게 곧 공개될 수수께끼의 테이프가 세상을 뒤흔들 진실을 담고 있다고 주장해요.
그러나 갑작스럽게 영상은 손상되기 시작하고 화면은 심하게 떨리며 테이프 일부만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요. 발터는 테이프를 쥔 채 화면에서 사라지고 그 테이프의 실제 내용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왜곡되고 이미지는 정지되어 버렸죠. 마치 누군가가 방송을 조작해 시청자들에게 거짓을 퍼뜨리고 저주받은 테이프를 보게 하여 그들을 사냥감으로 삼거나 악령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순간 루프가 재설정되고 줄리아나는 실바와 함께 다시 엘리베이터 안에 서 있습니다. 이후의 상황은 처음 루프와 매우 유사하게 진행되지만 실바는 현실에 미묘한 변화가 있다고 느꼈어요. 줄리아나는 여전히 이름과 외모가 다른 사람처럼 보이고 마치 타임라인 자체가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은 아파트로 들어가 아드리아나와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아드리아나는 예상대로 원본 테이프를 건네고 줄리아나는 혼자서 그 테이프를 시청하기로 해요. 한편 실바는 인터뷰를 재개하려는 순간 시간이 되돌아가는 것을 느낍니다. 계단을 오르며 아파트로 향하는 자신을 발견한 실바는 6층에서 건파우더를 만나고 건파우더를 따라 열린 문 안으로 들어가요. 그는 기억이 왜곡되기 시작하여 탈출을 시도하지만 계속 같은 장소로 돌아오게 되죠. 결국 파괴된 TV 앞에 서 있는 실바는 발터의 마지막 방송을 시청합니다. TV에서는 왜곡된 목소리가 들려오며 실바에게 경고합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은 누구든 너무 늦었고 우리의 눈은 이미 그들의 렌즈가 되었다고 합니다. 의문의 존재들이 우리를 통해 모든 것을 본다고 해요. 영상 너머에서 말하는 목소리는 마치 발터 마틴슨의 목소리 같았죠. 그는 실바에게 경고합니다. 탐구와 지식에 대한 열정은 이해하지만 그로 인해 초래될 위험을 인지하고 있는지 묻습니다. 또한 진실을 안 만큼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해요. 발터는 의문의 존재들이 아직 이것을 통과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비디오를 끄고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고 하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Ponto ele disse: não entre. Desligue o vídeo. Vá embora e não volte. Escapará por
텔레포럼은 복잡한 스토리 전개와 이해하기 어려운 의미로 가득합니다. time loop 방식과 선택 분기점에 따라 이야기의 전개가 달라지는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죠. 지금부터는 저의 개인적인 해석이며 비밀 엔딩과 진엔딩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바는 이전 루프와는 다른 현실로 돌아온 것을 깨닫습니다. 발터의 마지막 영상도 이전 루프와 달리 다른 메시지를 담고 있었죠. 발터의 마지막 영상은 루프마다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의 죽음에 대한 기억은 인물마다 상이합니다. 이 테이프는 사람들의 기억을 조작하며 루프가 재설정될 때마다 기억을 초기화하는 것으로 보여요. 게임은 비디오 테이프를 연상시키는 시각적 스타일을 사용하며 루프가 반복될수록 주인공의 기억은 손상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테이프가 반복 재생으로 손상되듯 의문의 테이프를 본 사람들의 정신도 점차 흐려지는 것을 나타내죠. 실바는 루프를 반복하는 동안 의문의 코드를 발견합니다. 이 코드는 엘리베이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코드였죠. 실바의 루프가 다시 반복되면서 눈을 뜨는 것 같다 라는 새로운 선택지가 나타납니다. 그 선택지를 통해 엘리베이터에서 T, O, E, 1을 입력하자 문이 열리고 예상치 못한 어두운 숲이 펼쳐져요. 대낮의 도시와 대조적으로 엘리베이터 밖은 어두컴컴한 숲이었죠. 실바는 아파트를 탈출해 숲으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사건에 직면합니다. 바로 죽은 줄 알았던 발터를 만나는데 발터는 실바에 대한 모든 기억을 잃고 오랫동안 이곳을 헤매었다고 말해요. 이에 실바가 이곳이 어디인지 묻자 발터는 구글 검색으로도 찾을 수 없는 단어를 말하고 사라집니다.
실바는 아파트를 탈출한 듯 하지만 그가 도달한 숲은 모든 기억이 사라진 자들이 모이는 종착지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인공이 이전 루프의 기억을 일부 유지한 것은 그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비밀 엔딩은 발터의 과거를 드러냅니다. 이 엔딩 역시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 눈을 뜨는 것 같다 라는 지문을 선택 후 엘리베이터에서 코드 T124를 입력합니다. 잠시 후 발터가 생전에 처음으로 저주받은 테이프를 받는 순간을 보여줘요. 오퍼레이터라는 인물이 발터에게 테이프를 전달하며 이는 발터가 특별한 역할을 맡게 됨을 암시하죠. 테이프는 진실을 추구하는 대가로 개인의 삶을 위협할 수 있으며 줄리아나의 변화를 통해 그 영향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퍼레이터가 속한 집단은 다른 차원에서 온 존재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텔레포럼의 의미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소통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단체 활동을 의미하죠. 이는 곧 오퍼레이터가 발터를 이 세계와 소통하는 주요 인물로 선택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발터가 기자였던 것은 우연이 아니었죠. 게임의 진 엔딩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추측할 수 있으며 게임 자체가 메인 게임의 프롤로그나 속편의 역할인 것으로 보여요. 마지막으로 진 엔딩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wo people have been reported missing.
A teen has not been seen since 4th, who had a chance to speak with the mother.
Do you personally believe that there's something sinister hiding in there? No, of course not. People love ghost stories, but in the end, they're just stories, just stories, just stories, just stories, just stories.